이제 삼, 사 위전 두 팀이 맞붙겠습니다. 경남과 광주, 광주와 경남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하시기는 했습니다만 평균 연령이 가장 높은 팀이 경남팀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경남팀이 어, 전체 여자 선수들 중에 연령대가 가장 높습니다.
네. 자, 유연아 선수, 이 선수의 서브를 보셔야 됩니다. 자, 받아냈고요. 두 번에 넘깁니다. 자, 광주. 자, 두 번에 넘어오는 공격이 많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대로 한 번에 넘겼고요. 자, 경남이 선취점을 기록합니다.
지금 광주, 어, 에서 지금 수비를 하려다가 못 냈는데 좀 더 집중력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세 번의 터치를 활용하지 않습니다. 자, 또 유연아 선수의 두 번째 서브입니다. 아, 리시브가 제대로 되질 않았고.
네, 역시나 유연아 선수의 강한 서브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경,
광주는 강한 서브를 잘 버텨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경남의 이 번 유연아 선수, 국가대표 선수고 투지가 있고 서브가 특히 좋은 선수입니다. 세 번째 서브. 아, 받기가 어렵습니다.
네, 광주팀 잘 버텨야 됩니다.
네.
지금 강한 서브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집중력을 높여야 됩니다.
네. 자, 광주가 그래도 첫 번째 경기에서 서울을 삼 대 영으로 이긴 팀인데요. 자, 네 번째 서브 발까지 대봤습니다만은 이것도 잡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아,
사 대 영.
자, 여기서, 어, 광주팀은 선택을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자 경기 특히 서브가 중요한데 특히 서브로 유명한 선수가 지금 서브를 다섯 번째 넣었습니다. 아, 나갑니다.
아,
자, 첫 번째 포인트에서 랠리가 조금 있었고 나머지는 거의 다 서브로 해결을 합니다. 좌식 배구에서 선수가 일어나는 거 보니까 조금 놀라실 수도 있는데 좌식 배구는 경기할 때만 엉덩이 기준으로 앉아 있으면 됩니다.
그치. 지금 뭐 장애인이나 비장애인 같은 경우도 첫 번째가 공격이 서브이기 때문에 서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남의 유연아 선수의 서브가 또 자, 받았고요. 아, 계속해서 서비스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강한 서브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뛰어만 놓는다 생각하고 옆에 다른 선수들이 커버를 해야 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아, 이번에도 강해요. 한 번에 넘어왔는데, 아, 이번에는 잘 들어갔습니다.
네, 가운데 이제, 어, 주광자 선수가 리시브가 가장 좋습니다.
네. 네.
그 지금 서브를 치고 들어온 유연아 선수 자리를 보고 빈자리를, 어, 보냈네요.
자, 랠리 포인트로 서브권 없이 점수를 따냅니다. 육 대 일이 됐고요. 광주의 서브. 광주도 서브가 좋거든요.
네.
자, 광주도 이제 시작됐습니다.
<laughs> 경남팀에서 리시브가 조금 광주팀보다 야-, 약하기 때문에 집중력을 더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서브. 아, 양 팀이 양상이 비슷합니다. 서브로 대표적인 선수들이 서브로 인한 득점을 이어가고 있고 육 대 삼까지 따라왔습니다.
지금 반대쪽 대각 쪽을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아요. 아, 원래 이런 건가요?
이전, 아,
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지금 국내의 여자 선수들이 대부분이 서브를 강하게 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리시브를 대비해야 됩니다.
네. 자, 이은숙 선수. 자, 한 번에 넘겼습니다. 아, 리시브.
네.
야, 이게 제대로 된 공격이라는 게 지금까지 본 바에 따르면 <laughs> 서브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서브가 강하게 들어가고 있지만 서브 치고 나서 그 다음 자기 본인의 위치로 빨리 이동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자, 곽종순 선수 최고령입니다. 칠십이 세 선수의 서브 넘어왔습니다. 경남 반격. 아, 손 맞고 나갑니다.
지금 유연아 선수가 후위에서 공격을 때렸는데요.
네.
지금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는 뒤로 밀리는 볼이었는데 조금 토스에 손가락 힘이 좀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유연아 선수 길게 멀리 때렸는데 <laughs> 상당히 아쉬워하네요. 자, 받아내고 이 단으로 넘겼습니다. 자, 삼 단으로 만들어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아, 또 발을 대봤습니다만은 제대로 이어가지를 못했고요. 자, 경남이 다시 포인트를 가지고 옵니다.
예, 지금
구 대 사.
사 점 오 점 차는 금방금방 따라 붙더라고요.
네. 그렇죠. 자, 어렵게 넘겼습니다. 자, 리시브 됐고요. 왼쪽에서 아, 광주가 득점을 해냅니다.
지금 유연아 선수가 블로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이- 그 이전에 제가 볼 때는 광주팀의 또 캐치성에 있는 수비가 보였거든요.
네.
지금 메달 결정전인데 심판의 어떤 집중력이 더 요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광주가 연속 득점 성공합니다. 십사 대 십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금방 쫓아갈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어, 경남팀에서 한 선수 좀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자, 네트에 이제 붙어주는 싸움을 해줄 필요가 있겠죠. 어, 빈 곳을 잘 찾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은숙 선수가 빈자리를 보고 찔러넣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예. 자, 급히 급히 그냥 되는 대로 넘기는 듯 하다가도 이렇게 빈 곳을 정확하게 찌르는 걸 보면 상당히 놀랍습니다.
이제 평상시에 연습이 그만큼 됐다는 소리겠죠.
그렇죠. 아, 자, 광주가 흐름을 탑니다.
오늘은 지금 이게 홈팀이라서 그런지 경남팀의 경기력이 좋아 보입니다.
안 그래도 전, 작년 전남 얘기를 해드렸는데 전남에서 잘하는 선수가 광주로 이적을 했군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지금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아, 동점이에요.
네, 또 바로 서브 포인트가 났습니다.
동점.
네.
네. 십사 대 십사 동점이 됐습니다. 경기는 다시 시작됩니다. 일 세트 남겨놓은 포인트는 팀당 열한 점. 아, 서브. 서브가 주 득점 기회인데 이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서브 칠 때 토스가 조금 잘못됐네요.
네, 선송원 선수.
네, 지금 양쪽 다 과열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차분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브입니다. 소송화 선수의 서브 받아 넘기고요.
아, 계속해서 광주가 이제 동점을 또 한 번 만들어냈습니다. 십사 대 십사에서 동점이 됐었고 이십이 대 이십이, 이제는 양팀 모두 어, 석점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에서 자, 수,
어떤 팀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력이 높은 팀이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광주가 지금 서브권을 갖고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 소성화의 서브.
아,
이현숙 선수의 서브도 좋지만 다른 선수들의 서브도 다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골고루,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렇게 드러나네요. 네.
안정적인 서브를 때리고 또 목적타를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뒤집어냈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로 광주가 한 점을 앞서갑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경남 선수들의 체겨, 체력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한 번에 넘기고 또 자, 경남의 공격 짧아요.
아,
네트에서 이것을 살려내질 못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트 포인트가 됐습니다.
지금 경남팀에서 리시브를 조금 더 높게 받아주면 유해나 선수가 바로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아, 상당히 안타까워하는데요. 이 남이 봐도 <laughs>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십사 대 이십이 세트 포인트 상황입니다. 자, 광주의 기회, 이제 경남의 공격. 아, 여기서 한 번 더 쳤습니다.
더블 컨택 반칙이 나왔네요.
네, 더블 컨택입니다. 자, 아, 이게 또 어려운 상황이지만 경남 선수들 또 이렇게 한번 모여졌다가 다시, 모였다가 다시 흩어지는 투지를 불태우는 장면도 나왔고,
네. 지금 유순자 선수가 점수가 한 포인트 남았기 때문에 차분하게 서브를 때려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유순자 선수의 서브. 반드시 경남은 따야 하는 점수. 아, 동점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듀스인가요?
아, 이게 서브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네.
지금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차분하게 호흡하면서 서브를 때려 넣었거든요.
예. 자, 지금 이제 서브권은 또 경남에 와 있고, 자, 광주 두 번에 넘긴 거 좋습니다. 다시 리드를 가지고 오는 광주 광역시입니다.
예, 유순자 선수가 차분하게 서브를 넣어보았지만 광주시 이 리시브가 살아나면서 지금 두 번째 찔러 넣기로 했습니다.
체력적인 면을 생각한다면 듀스라든지 긴 경기가 경남에는 유리할 것이 없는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광주 기회 한 번에 넘긴 것을 다시 받아 넘깁니다. 수비 준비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바로 넘어올지 몰랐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양팀 다 너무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뭐 순식간에 점수가 나면서 선수들이 빠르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 여기서 이 실수는, 아, 본인이 지금 상당히 안타까워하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더 하기가 좀 어렵지만, 아, 지금 너무나 중요한 때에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네요. 네. 네.
하지만 오늘 경남팀의 표정들이 너무 밝아 보입니다.
좋네요. 광주광역시.
아,
아, 이렇게 해서 연거푸 득점을 기록하면서 일 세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십칠 대 이십오, 이십칠 대 이십오로 광주가 앞선 가운데 일 세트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 세트를 기대하게 하는 일 세트 경기였고요. 네. 자, 광주의 서브. 아, 조금 쉽게 넘긴다는 것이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곽정순 선수.
네, 무빙을 한 스텝만 더 뒤로 갔다면 충분히 가능했을 볼이었습니다.
네. 자, 이현숙 선수 서브가 가장 좋은 광주 선수. 아, 서비스 포인트 아주 깨끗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여전히 강한 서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직선 리시브는 자리를 비워줘서는 안 됩니다.
네. 받아냈고요. 반대쪽에서 한 번에 길게 넘겼습니다. 살려냈고요. 자, 이제 광주에 또 기회가 있습니다. 리시버가 조금 길었는데 건드린 것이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리고, 어, 밑에서 공을 받아주었다면 공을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경합을 한 상황, 건드린 공이 바깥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잘 쳐냈고요. 살려내면서 그러나 제대로 된 공격으로 이어가질 못했습니다.
네. 지금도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심판의 판정이 조금, 어, 낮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예.
캐치볼을 지금 전혀 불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캐치볼이 이제 예전에 배구 하시고 보셨던 분들은 이제 홀딩이라고 하는 반칙인데, 예.
네.
자, 유연아 선수의 서브입니다. 아, 힘들죠.
아, 역시나 강합니다.
예. 자, 못해서 못 받는 것보다도 받기 어려운 대로 강하게 때리니까요.
네.
한 번에 넘어온 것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걸 받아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바로 넘어올지 지금 준비가 안 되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유연아 선수의 서브 기회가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남은 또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블로킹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대비를 하고 있고, 자, 길게 뛰었던 것을 아, 여기서 충분히 살려주질 못했습니다.
지금 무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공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예. 자, 광주광역시 최은희 선수 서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선수도 서브로 손꼽히는 선수거든요. 아, 그대로 넘겼어요.
아, 역시 유연아 선수입니다.
성공입니다. 네.
빈자리를 보고 바로 밀어넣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최은희 선수의 서브를 안 그래도 칭찬을 하는 중이고 또 기대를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것을 유연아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
한 번에 넘기고요. 자, 유연아 좀 달려가 봤습니다만은 닿질 않았습니다.
네, 지금 무빙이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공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네. 팔 대 오로 광주광역시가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브를 준비하고 있고요. 경남 받아 넘겼습니다. 광주의 공격. 오, 모처럼 스파이크를 한번 제대로 때려줬습니다.
아, 네. 강한 스파이크가 들어왔는데 지금 김동순 선수가
네. 이은숙 선수에게 지금 어, 지금 멋진 스파이크 장면이 나왔고요.
네, 연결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네. 자, 서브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아,
주강자 선수의 공격이 통했습니다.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앞에 블로킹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유연자 선수가 들어, 너무 들어가 버렸어요.
네, 정희선 선수가 서브를 넣었습니다. 어, 지금 뭐 네트에서 계속되는 테니스 발리 싸움 같은,
<laughs> 하지만 터치넷 반칙이 선언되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예, 워낙에 네트 플레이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이십일 대 십이고요. 열한 점 차. 광주는 이 세트를 마무리해가는 단계입니다. 자, 또 한 번 역시 이은숙 선수가 나오니까 한두 점은 그냥 갖고 시작을 하는군요.
그래도 세트 지금 후반전이지만은 끝까지, 어, 힘을 내서 붙어줘야 됩니다.
네. 아, 또 점수입니다.
다, 다음 세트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세트 이렇게 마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이십삼 점까지 올라왔고요. 네.
경남팀 조금 힘을 내시고 잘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또 한 번 득점. 이제 세트 포인트입니다.
지금 공이 빠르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중심을 좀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넘어왔어요.
아,
자, 지금도 대비를 충분히 하지 못한 상황에서 포인트를 따냅니다. 이십오 대 십. 아, 이번엔 차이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이십오 대 십으로 광주광역시가 두 번째 세트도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유연아 선수가 조금 더 차분하게 서브를 강하게 때려준다면 또 삼 세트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자, 이 선수가 다섯 점 이상 해준다면은 경남에서 좀 더 이번 세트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서브권을 더 유지를 하질 못하네요.
아, 지금 광주 팀이 지금 조직력이 살아나면서 디그나 리시브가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자, 지금 이은숙 선수, 뭐 두 선수, 이 유연아 선수와 아주 대비가 되는 선수인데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양쪽에서 서브가 가장 좋은 선수고 공격이 좋은 선수. 자, 이은숙 선수의 서브입니다. 아, 서브 득점.
서브가 저, 이전 세트보다 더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십이 대 십이.
십이 대 십입니다. 아, 지금 잡아내질 못했습니다.
십삼 대 십이가 됐고요.
자, 유연아 선수가 서브 칠 때 경남팀에서는 바로 넘어오는 것을 대비를 해야, 어, 블로킹으로 잡아놨네요.
아, 여기서 네.
자, 좌식 배구는 서비스 한 것을 바로 다이렉트로 블로킹이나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누구 서브였냐면은 바로 또 유연아 선수의 서브였단 말입니다. 이것을 블로킹으로 잡아냈다는 것은 광주로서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십삼 대 십삼 동점. 자, 이제 또 광주의 흐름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은숙 선수의 서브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네. 지금 분위기가 광주 쪽으로 많이 넘어왔는데요.
네. 자, 이은숙 선수의 서브입니다. 서브가 좋습니다. 두 번에 넘어왔고 나갑니다.
아,
아웃입니다. 자, 광주에게 경남이 흐름을 더 주면 어렵습니다.
네.
그것을 리시브가 잘 되니까 득점까지 잘 갔습니다. 자, 경남의 공격 잘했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리시브가 정확하게 되면 이 신장 높은 선수가 앞뒤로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득점으로 이뤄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럴싸한 스파이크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리시브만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득점이 이루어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도 이제 리시브가 잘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겠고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높게만 뛰어났다면 옆에서 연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광주의 서브.
그렇죠.
네, 좋아요. 자, 이번에 아주 삼 단 제대로 된 공격이 나왔고 이은숙 선수가 주 공격수답게 멋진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예, 지금 첫 볼을 높게 여유 있게 받다 보니까 예, 좋은, 어, 경기력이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지만 역시 리시브가 또 큰 관건입니다.
네.
자, 여기서 받았어요. 리시브 잘 됐습니다.
네, 잘 받았어요.
길게 넘기고 좋습니다.
아,
그대로 득점이 됩니다. 자, 지금도 어렵지만 리시브가 되니까.
네.
예.
공을 여유롭게 너무 잘 받았습니다.
아, 주광자의 서브 높아요. 받아냈습니다. 어, 그래요.
아.
리시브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아, 유순자 선수가 공만 조금 높게 받아주었다면, 아, 유연아 선수가 처리를 했을 건데 좀 아쉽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세트 포인트. 아, 이거는 게임 포인트가 되는군요.
네.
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경남의 득점. 곽종순 선수가 잘했습니다. 자, 게임 포인트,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서브가 차분하게 쳐 넣어준다면 가능성 있습니다.
자, 자, 그리고 정정년 선수 서브 나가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이십오 대 이십이.
이십오 대 이십이. 자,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광주광역시가 홈팀 경상남도를 누르고 승리를 기록하면서 동메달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메달 결정적인, 어, 결정적인 경기인 만큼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예.
양팀 다.
네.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어, 선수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느끼네요.
네.
저도 어릴 때 배구 선수를 했지만 저렇게 열정적이게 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군요.